자, 첫 번째 경기 이제 토론토 대 화이트삭스. 자, 일단 이제 토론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베리오스가 이제 선발로 등판합니다. 이제 우투에 이제 평자는 이제 요 정도로 좀 체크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화삭 같은 경우에는 네, 잠시만요. 화삭은 이제 페디가 이제 선발로 등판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선발 투수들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좀 말씀드려봤네요. 자, 일단 이제 베리오스를 먼저 살펴보면 최근 필라델피아 상대로 원정에서 크게 터진 경기를 좀 제외하면 거의 매번 이제 컬스 이상을 좀 기록한 경기가 많을 정도로 좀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뭐 베리오스 같은 경우에는 홈과 원정에서의 좀 편차가 큰데 이제 원정에 비해 홈에서는 지금 0점대 방어율로 지금 극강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확실히 좀 베리오스 같은 경우에는 홈과 원정에서의 좀 피칭 내용이 좀 많이 차이가 나요. 네. 그러면서도 이제 홈에서는 거의 좀 피안타율도 많이 적고, 그러면서도 지금 굉장히 좀 좋은 방어율을 지금 유지하고 있죠. 네. 자, 그리고 이제 페디 역시 좀 최근 지금 폼이 굉장히 좀 좋습니다. 이제 일단 뭐 두 경기 연속 지금 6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무실점 피칭을 이제 선보였고, 그리고 베리오스와 같이 이제 홈에서 극강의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네. 자, 다만 이제 페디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홈과 달리 이제 원정에서는 한 번에 좀 털리는 경우가 종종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5점대 근접한 원정 방어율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좀 이제 페디 역시 좀 베리오스와 마찬가지로 이제 홈과 원정에서의 좀 편차가 큰데, 이번 경기가 좀 원정이다 보니까 더더욱 좀 페널티적인 요소가 좀 가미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솔직히 뭐 지금 현재 화이트삭스 타선을 봤을 때 홈 베리오스를 공략하기는 좀 다소 어려울 것으로 봐요. 네. 그리고 이제 뭐 토론토 역시 뭐 타선 기복이 좀 심하기 때문에 비록 좀 타선 쪽에서는 믿음이 안 가긴 하지만 그래도 현재 뭐 화삭 타선과 비교를 하자면은 좀 더 폭발력이 있는 상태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확실히 좀 이번 경기 좀 빠따가 터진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토론토 쪽이 좀 더 이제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그리고 이제 화삭 같은 경우에 뭐 추가로 좀 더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원정에서 이제 화이트삭스 같은 경우에는 뭐 OPS가 0.5대 이제 중후반대로 이제 리그 꼴찌기 때문에 원정에서 지금 더더욱 공격력이 많이 안 좋은 상태예요. 네. 그러니까 이런 약간 좀 화이트삭스의 원정 타선을 좀 믿기는 다소 좀 애매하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이런 점을 다 고려했을 때 이 경기는 뭐 투타 모두 지금 토론토가 더 믿음이 가기 때문에 토론토 사이드로 접근을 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요거는 분석 결과를 봤을 때 이제 승패로 본다고 하면은 토론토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요거는 7.5라고 해도 요거는 언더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토론토 승의 7.5 기준 언더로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경기 클리블랜드 대 이제 뉴욕 메츠. 자, 일단 이제 클리블랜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라이블리가 이제 선발로 등판합니다. 자, 이제 3점대 이런 초반에 방어율을 좀 구사 중이고, 그리고 이제 메츠 같은 경우에는 맥길이 이제 선발로 등판을 하게 돼요. 자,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선발 투수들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단 이제 라이블리 같은 경우에는 최근 좀 원정에서는 고전하는 면모를 보이며 이제 저조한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홈에서는 1점대 방어율을 기록하며 좋은 피칭을 지금 보이고 있어요. 물론 뭐 이제 시즌 초반이다 보니까 표본이 좀 적긴 하지만 그래도 현재 뭐 라이블리의 그런 좀 피칭 내용을 봤을 때 원정보다 홈에서 더 제구가 좋고 지금 안정적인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고 이제 보시면 돼요. 자, 그에 반해 이제 뭐 맥길 같은 경우에는 3월 말에 이제 밀워키전을 마지막으로 부상을 당해 경기를 좀 뛰지 못했고 거의 이제 두 달 만에 돌아와 복귀전을 치르게 됩니다. 자, 다만 근데 이제 맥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복귀전이기 때문에 긴 이닝을 이제 소화하기는 다소 어려울 수 있다고 봐요. 네. 그죠. 그리고 이제 뭐 이번 시즌뿐만 아니라 이제 뭐 이제 이전 시즌들을 봤을 때 거의 뭐 매 시즌 4점대 중후반에서 5점대 초반에 좀 방어율을 기록했을 만큼 성적 또한 좀 좋지 못했기 때문에 현재 좀 타선 흐름이 좋은 클블 상대로 다소 좀 고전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러니까 확실히 좀 두 선발 중에서 그나마 더 좀 털릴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좀 투수는 좀 맥길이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봐요. 네. 약간 좀 이제 클리블랜드의 그런 좀 타선 흐름까지 고려를 했을 때. 자, 일단 뭐 선발이나 이제 최근 타선 흐름 모두 클리블랜드가 더 나은 상태고, 그리고 좀 최근 전체적으로 좀 불펜 소모가 큰 그런 메츠에 비해 클리블랜드가 불펜 운용에 있어서도 더 유리할 수 있다고 봐요. 그죠? 자, 물론 뭐 이제 약간 이런 점들을 다 고려했을 때는 확실히 좀 클블이 유리한 부분이 좀 많다고 볼 수는 있지만 한 가지 약간 좀 꺼려지는 건 있죠. 네, 왜냐하면은 이제 클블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 이제 뭐 메츠한테 sweep을 당하며 한 번도 이기지 못했고, 그리고 역대 상대 전적을 봤을 때도 이제 클블이 메츠 상대로는 많이 약했어요. 네. 자, 그러니까 약간 이런 좀 상대 전적이 고려될 수는 있지만 현 상황에서 봤을 때는 그래도 지금 클블이 메츠에 비해 밀릴 게 지금 거의 없다 보니까 이런 약간 좀 상성적인 면을 좀 감안해도 그래도 클블이 좀 홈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 저는 이 경기는 클리블랜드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클리블랜드 승보는 경기. 그리고 8.5 기준으로 이건 언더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클블승의 8.5 기준 언더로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이애미 대 밀워키 경기. 자, 일단 이제 마이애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웨더스가 이제 선발로 등판합니다. 자, 좌투수의 이제 평자는 지금 3.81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조 로스가 이제 선발로 등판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양 팀의 좀 선발 투수들의 그런 이제 평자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좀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우선 이제 웨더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3경기 연속 지금 컬스 이상을 기록하며 지금 좋은 피칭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직전 경기에서는 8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며 이제 무결점 피칭을 좀 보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좀 최근 들어서 이제 이닝 소화율도 더 좋아진 그런 웨더스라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로스 같은 경우에는 5월 들어서 이제 피안타율이 많이 낮아지고, 그리고 방어율도 많이 내려가면서 좀 좋은 피칭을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확실히 좀 양팀 다 좀 최근 경기들을 봤을 때는 두 투수 다 이제 좀 좋은 그런 좀 피칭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다만 그래도 이제 두 투수 최근 좀 좋은 피칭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로스가 이제 한 번에 좀 크게 털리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이제 좀 불안 요소가 이제 좀 더 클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로스 같은 경우에는 뭐 매번 좀 꾸준히 좀 잘 던지다가 좀 한 번씩 터지는 경우가 굉장히 좀 많기 때문에 약간 지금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오히려 좀 더 저는 불안 요소가 있는 선발을 로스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아무래도 이제 지금 뭐 로스가 3경기 연속 지금 호투를 하고 있는데 좀 슬슬 한번 지금 털릴 타이밍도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만약에 좀 터진다고 하면은 로스 쪽이 좀 더 터질 가능성이 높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밀워키가 우투 대비 좌투한테는 다소 약한 면모를 좀 보이고, 그리고 마이애미 같은 경우에는 좌투 대비 이제 우투한테 강하기 때문에 이런 점도 어느 정도 좀 고려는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좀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 솔직히 뭐 밀워키가 그렇게까지 뭐 이점을 받을 만한 요소는 좀 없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자, 물론 이제 마이애미도 확실히 좀 아라에즈를 이제 샌디에이고로 보낸 이후 타선이 더 암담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최근에는 좀 타선 흐름이 많이 괜찮아졌어요. 네. 그리고 이제 선발에서도 지금 웨더스가 이제 로스에 비해 이제 밀릴 게 없다 보니 어쩌면은 이번 경기 이제 좀 마이애미가 밀워키를 잡아 먹어도 저는 크게 이상할 게 없는 경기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게다가 이제 밀워키의 좀 최근 원정 승률도 좋지 못한 점까지 고려를 하면은 저는 요거는 마이애미 프렌스 쪽 도전해 보거나 안 그러면 요것도 배당 대비 한번 오버 쪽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마이애미 프렌승의 8.5 기준 오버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양키스 대 시애틀 경기. 자, 양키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스트로먼이 이제 선발로 등판합니다. 이제 현재 지금 우투에 이제 3점대 그런 평자를 좀 기록 중이고, 그리고 이제 시애틀 같은 경우에는 길버트가 선발로 등판을 해요. 자, 이렇게 좀 양 팀의 그런 좀 선발 투수 및 그런 좀 평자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단 이제 양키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7연승 중으로 최상의 경기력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지금 투타 밸런스가 굉장히 잘 잡힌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일단 지금 뭐 빠따도 여전히 지금 흐름이 좋은 편이고, 그리고 투수진도 이제 선발뿐만 아니라 불펜도 이제 가장 좀 최상위권에 위치했을 정도로 지금 마운드도 굉장히 지금 안정된 상태다, 이렇게 좀 말씀드려봐요. 자, 그리고 이제 좀 선발을 봤을 때 일단 양키스 선발 스트로먼, 이제 직전 경기 미네소타 상대로 6이닝 이제 좀 무실점 피칭을 선보이며 좋은 모습을 보였긴 했지만 최근에 실점이 어느 정도 있고 이제 볼넷 비율이 높은 거는 좀 어느 정도 염두는 해둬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좀 스트로먼이 이제 좀 감을 잡으면은 이제 계속해서 좀 좋은 모습을 좀 보일 수 있다 생각을 하지만 아직까지는 좀 종종 좀 터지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여전히 좀 불안 요소는 남아있는 투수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길버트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좀 잘 던지다가 이제 최근 미네소타한테 크게 털리고, 그리고 직전 경기 캔자스시티 상대로도 3실점을 하며 이전보다는 다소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좀 선발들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 자, 그래도 이제 스트로먼 같은 경우에는 시애틀 상대로 이제 POPS가 0.5대밖에 안 됐을 정도로 이제 시애틀 타자 상대로는 굉장히 좀 강했습니다. 네. 자, 다만 이제 길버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양키스 타자들 상대로 이제 POPS가 0.8대 중반까지 기록할 정도로 좀 많이 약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상성상 이제 길버트가 이제 현재 지금 양키스 타선한테는 좀 많이 약했다. 이 점 좀 염두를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현재 타선도 지금 양키스가 훨씬 더 흐름이 이제 좋고, 그리고 이제 마운드도 이제 양키스가 더 우세하기 때문에 만약에 뭐 요 경기가 어느 정도 좀 불펜 싸움으로 이어진다고 해도 양키스가 전혀 밀릴 게 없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다 고려하면은 그래도 양키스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요 경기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양키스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뉴욕 양키스 승 보는 경기. 그리고 8.5 기준은 요거는 언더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솔직히 뭐 두 투수 다 이제 당연히 호투할 가능성이 이제 솔직히 있는 그런 좀 선발진들이기 때문에 이런 점 고려했을 때는 8.5는 생각보다 좀 높지 않나 개인적으로 한번 예상을 해봐요. 네, 그래서 요거는 언더, 그리고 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양키스 사이드 보는 경기 이렇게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캔자스 대 디트로이트. 자, 캔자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와카가 이제 선발로 등판합니다. 자, 평자는 이제 4점대 후반대를 좀 기록 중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디트 같은 경우에는 와, 지금 스쿠발과 더불어 이제 현재 지금 디트 선발 중에서 가장 지금 폼이 좋은 선수죠. 올슨이 이제 선발로 등판합니다. 아이고, 오늘대자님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좀 말씀드려보네요. 자, 그리고 뭐 이제 올슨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이제 뭐 승패까지 좀 적으면은 뭐 0승 4패, 네, 이렇게까지 한번 적어봅니다. 자, 일단 이제 캔자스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이제 오클랜드 상대로 이제 sweep을 거두며 현재 좀 분위기가 좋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타선 흐름도 굉장히 좀 좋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좀 캔자스는 좀 분위기를 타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려보고, 그리고 그의 이제 선발 투수의 와카 같은 경우에는 최근 두 경기 연속 지금 컬스를 기록하며 좋은 피칭을 보이고 있지만 홈에서는 5점대 방어율로 원정에 비해 좀 방어율이 좀 다소 높은 편이에요. 네. 그러니까 와카가 확실히 좀 원정에 비해 홈에서 더 좀 방어율이 높은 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가장 좀 중요한 게 현재 이제 디트로이트 타자들 상대로 POPS가 0.9대 근접할 정도로 굉장히 지금 약한 면모를 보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와카가 이제 현재 좀 디트로이트 타자들 상대로는 상성상 좀 많이 약했다. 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디트로이트의 선발, 이제 올슨 같은 경우에는 6경기 연속 지금 2실점 이하로 막고 있는 중으로 이제 매번 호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WHIP 같은 경우에도 1 미만으로 이제 출루 허용률이 굉장히 좀 적은 편에 속해요. 네. 게다가 이제 뭐 올슨 같은 경우에는 장타도 거의 허용을 안 하며 구위 또한 지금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쵸. 그러니까 솔직히 지금 현재 폼만 봤을 때는 이제 와카보다는 올슨이 이제 훨씬 더 좀 좋다고 볼 수 있어요. 네. 자, 다만 이제 문제는 올슨이 등판할 때마다 이제 디트 그런 타자들의 그런 득점 지원이 잘 안 되면서 좀 타선이 식는 경우가 좀 굉장히 많았어요. 네. 그쵸. 자, 그러다 보니까 현재 뭐 지금 올슨이 2점대 극초반 방어율을 좀 기록하면서 굉장히 지금 좋은 피칭을 보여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이제 승이 없는 상태죠. 그쵸. 자, 그래도 이제 디트가 좀 최근 그래도 타선 흐름이 좋고 그리고 와카 상대로도 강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어느 정도 올슨이 득점 지원을 좀 받을 수 있다고 한번 좀 개인적으로 예상을 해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좀 잘만 하면은 이런 좀 시즌 첫 승을 이번 경기에서 올슨이 좀 가져갈 수도 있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네. 그렇죠. 게다가 뭐 추가적으로 좀 상대 전적을 봤을 때도 최근 캔자스가 디트 상대로 거의 이긴 적이 없었을 정도로 좀 디트만 만나면 약한 면모를 보였기 때문에 이런 점들까지 다 고려를 하면은 요거는 좀 디트 사이드로 접근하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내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디트로이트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디트로이트 프렌승 보는 경기. 그리고 8.5 기준은 내 언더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물론 이제 디트가 이제 와카 상대로 좀 상성상 강했다고는 하긴 하지만 솔직히 원정 디트는 아직까지 좀 타선을 믿고 그런 좀 볼만한 팀은 아니기 때문에 혹시나 좀 삽질할 가능성까지 염두해서 이건 언더까지도 접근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휴스턴 대 이제 천사 경기. 자, 휴스턴 같은 경우는 지금 발데스가 이제 선발로 등판합니다. 좌투에 이제 지금 2점대 극후반 방어율을 기록 중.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천사 같은 경우에는 디트머스가 이제 선발로 등판하네요. 자, 이렇게 좀 양팀의 좀 선발 투수 및 평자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일단 이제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한동안 좀 긴 연패를 거뒀지만 최근에는 거의 매 경기를 이기며 강팀의 좀 면모를 보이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확실히 지금 완전히 좀 부활한 그런 휴스턴이라고 볼 수 있고, 이렇게 이제 부활할 수 있는데 그런 좀 가장 큰 영향을 준 거는 전체적으로 지금 빠따가 살아난 게 좀 가장 크다고 볼 수 있어요. 네. 뭐 지금 현재 뭐 상위 타선뿐만 아니라 하위 타선도 이제 골고루 좀 터져주면서 굉장히 좀 휴스턴의 타선 흐름이 좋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선발인 발데스 역시 최근 좀 두 경기 연속 컬스프를 기록하며 폼을 지금 끌어올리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이닝 소화율도 이제 시즌 극초반에 비해서는 많이 좋아진 편입니다. 네. 자, 그러니까 확실히 좀 전체적으로 지금 뭐 선발 발데스도 굉장히 지금 상승 흐름을 타고 있고, 휴스턴 역시 지금 분위기가 좋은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려보네요.
자, 반면에 이제 디트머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매 경기 이제 5실점 이상을 기록하며 다소 좀 저조한 폼을 보이고 있어요. 네. 특히 이제 디트머스 같은 경우에는 피안타율이 많이 높아지면서 현재 좀 안타 허용이 굉장히 좀 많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좀 발데스와 비교했을 때 디트머스의 좀 최근 이런 좀 경기력은 썩 좋지 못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뭐 두 팀 다 좀 좌완 상대로 지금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이제 휴스턴의 선발 발데스나 천사 선발 디트머스 모두 양팀 지금 타자들 상대로 이제 많이 약했어요. 그렇죠? 자, 특히 이제 발데스가 에인절스 타자들 상대로 POPS가 이제 0.9대 중반으로 굉장히 지금 좀 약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히 좀 발데스 같은 경우에는 뭐 웬만하면 다 이제 좀 강할 거라고 했지만 유독 좀 천사한테 많이 약한 면모를 보였고, 그리고 이제 디트머스 또한 휴스턴 타자들 상대로 이제 POPS가 이제 0.8대 초반으로 많이 약했으며, 그러니까 약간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 두 투수 다 어느 정도 좀 털릴 가능성을 염두를 해둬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려봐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 이제 디트머스뿐만 아니라 이제 발데스 역시 이번 경기 호투를 장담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다고 봅니다. 아이고, 글로벌님 반갑습니다. 자, 물론 뭐 그래도 지금 현재 휴스턴의 기세를 보면은 당연히 이제 휴스턴이 유리해 보이는 매치업이 맞긴 하지만 이제 에인절스 빠따가 확 터질 만한 요소가 충분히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휴스턴한테도 어느 정도 이제 불안 요소가 좀 충분히 있다고 봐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좀 그런 리스크를 감당하고 현재 약간 좀 휴스턴 1.4대 승배당을 무작정 좀 가져가기는 저 개인적으로는 좀 배당 대비 크게 좀 메리트가 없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렇죠. 오히려 뭐 이건 같은 경우는 뭐 에인절스도 빠따가 좀 터질 만한 요소가 좀 충분히 있기 때문에 화력전으로 간다고 하면은 솔직히 약간 좀 결과를 좀 장담하기도 좀 애매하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예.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승패 본다고 하면은 배당 대비했을 때 에인절스 풀엔승 도전하거나, 안 그러면은 그냥 이제 어떤 식으로 결과가 흘러가든 좀 다득점 양상 보는 경기, 난타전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염두에서 오버까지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경기는 좀 배당 대비 에인절스 풀엔승 8.5 기준 오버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저스 대 애리조나.
자, 다저스 같은 경우는 지금 야마모토가 이제 선발로 등판합니다. 자, 또 이제 야마모토가 최근 좀 굉장히 좀 호투를 좀 많이 하면서 이제 3점대 초반까지 방어를 좀 낮췄네요. 자, 그리고 이제 애리조나 같은 경우에는 멘티플리가 이제 선발로 등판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양 팀의 좀 선발 투수들의 그런 평자까지도 좀 기록을 해봤네요. 자, 우선 이제 야마모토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초반에는 투구가 많이 불안정했지만 최근에는 이제 6이닝 이상 좀 소화하는 경기가 많고, 그리고 실점도 이전에 비해 많이 줄어들면서 전체적으로 좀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자, 물론 뭐 이제 직전 경기 뭐 샘프 상대로 원정에서 좀 4실점을 하며 좀 좋지 못한 피칭을 좀 보였지만, 그래도 이제 전반적으로 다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생각보다 좀 나쁘지 않다. 지금은 이렇게 약간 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애리조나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뭐 켈리, 로드리게즈가 전부 부상으로 이제 이탈을 하면서 선발 로테이션이 많이 꼬이게 됐어요. 네. 그러니까 약간 좀 이런 여파로 인해서 이번 경기는 이제 뭐 멘티플리가 선발로 나서게 되었습니다. 자, 다만 이제 멘티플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불펜 투수다 보니까 긴 이닝을 좀 소화하기는 다소 어려울 것으로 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번 경기 이제 애리조나 같은 경우에는 불펜 데이로 약간 좀 진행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려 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좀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네요. 자, 일단 근데 지금 애리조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리그 전체에서 불펜이 이제 하위권이기 때문에 불펜 데이로 진행되는 게 애리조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부담될 수 있다고 봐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좀 애리조나의 불펜들이 원정에서 다저스의 타선을 좀 제어하기는 다소 좀 버거울 수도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죠. 게다가 뭐 이제 애리조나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 좀 불펜에서도 어느 정도 좀 부상자 여파가 있죠. <clears throat> 네, 이제 뭐 카스트로나 뭐 이제 넬슨 등 좀 불펜에서도 부상자가 좀 있기 때문에 불펜 운용을 하기에도 어느 정도 쉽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여져요. 그리고 이제 뭐 야마모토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이제 뭐 애리조나 상대로 한번 이제 무실점 피칭을 이제 좀 선보였을 만큼 좀 나름 강한 면모를 좀 보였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는 선발에서도 약간 좀 차이가 날 수 있고, 그리고 현재 뭐 타선도 뭐 다저스가 확 터지고 있질 않지만 그래도 지금 원정 애리조나보다는 좀 타선에서의 기대치가 더 높기 때문에 이런 점을 다 고려하면은 이 경기는 뭐 충분히 좀 다저스 사이드로 좀 가져갈 만한 경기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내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다저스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다저스 사이드 보는 경기.
네, 그리고 8.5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은 네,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LA 다저스 8.5 기준 오버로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그 외의 경기 이제 몇 개 더 한번 살펴보면, 자, 워싱턴 대 이제 미네소타. 솔직히 뭐 지금 <laughs> 두 팀 꼬락서니 보았을 때는 뭐 어느 팀이든 좀 가져가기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네, 본다고 하면은 미네소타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미네소타 승의 언더는 언더. 네, 이렇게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템파베이 대 보스턴. 네, 요거는 저는 보스턴 프렌스 쪽 접근하는 경기. 그리고 언오버도 요거는 언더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세인트루이스 대 볼티모어. 네. 자, 요거는 뭐 이제 세인트루이스가 솔직히 좀 그레이가 뭐 선발이라고 하지만 최근 좀 그레이 폼이 워낙 좀 안 좋고, 그리고 이제 뭐 볼티 타선 같은 경우에는 좀 흐름도 좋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는 뭐 세인트루이스의 그런 좀 정배 사이드는 그닥 좀 끌리지 않는 경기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요거는 볼티모어 프렌스 쪽 접근 경기, 그리고 언오버는 네, 오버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그레이뿐만 아니라 이제 볼티모어 선발이 이제 크레머 또한 좀 터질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이런 좀 고려했을 때는 7.5라고 해도 오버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새벽에 해외 축구 두 경기 있죠. 네, 요것도 이제 그 외 경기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레르니타나 대 이제 베로나 경기. 네, 이 경기는 네, 승패 본다고 하면 베로나 사이드 보는 경기, 그 대신에 고배당으로는 햄무 정도 도전 경기 이렇게 보도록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볼로냐 대 유벤투스. 네, 이 경기는 유벤투스 프렌승, 고배당 무승부, 언더바는 언더. 네, 이렇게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이제 물부 분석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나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오늘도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